사월 이십일 큐티에 동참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임재 찬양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아멘. 오늘 새삶가족 성경 읽기는 예레미야 이십칠 장입니다. 어제 주보에는 이십육 장으로 나갔는데 이십칠 장을 오늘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입니다. 날마다 솟는 샘물 큐티 책으로는 칠십사 쪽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의 교독으로 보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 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아멘.
주님 나라 이루소서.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지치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주님 나라 이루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번 한 주도 주님 안에서 시작할 수 있도록 허락하시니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하루도 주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새로운 삶이 시작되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 안에 담겨져 있는 깊은 뜻과 하나님의 생명을 온전히 담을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주어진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예수님의 사랑법, 예수님의 사랑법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받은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존경하시는 분이나 지금 생각나는 저명인사가 있으신가요? 혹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느 날 그 저명인사가 나에게 온다. 저 같으면 제가 평소에 존경하는 목사님께서 저에게 오신다. 만나는 것만으로도 떨릴 것 같은 그분이 저에게 오신다. 그런데 그분이 그냥 오실 뿐만 아니라 만약에 저의 옷을 들어주시고 제 발을 씻겨주신다면 하는 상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떠신가요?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께서 만약 그렇게 하신다면 저는 황송한 마음에 베드로처럼 발을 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주 감격스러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평소에 존경하시거나 동경하는 분이 여러분에게 그렇게 하신다면 설마 불쾌해 하실 분은 없으실 것 같고 아마도 저처럼 황송한 마음, 감격스러운 마음이 생기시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도 그럴진데 예수님께서 발을 씻겨주신다. 온 세상을 창조하신 분께서 피조물에 불과한 나의 발을 씻겨주신다. 이것은 왕이 내시의 발을 씻겨주는 것 이상으로 감히 상상하기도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팔레스, 팔레스타인 지역은 건조한 지역입니다. 모래바람이 많이 일어나는 광야가 많은 지역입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신는 신발을 보면 우리식으로 말하자면 샌들 같은 슬리퍼인데 끈이 달린 신발을 신습니다. 왜냐하면 모래 같은 것들이 들어왔다가도 쉽게 나갈 수 있고 또 더우니까 시원하게 신기 위해서 샌들 같은 것을 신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그들의 발은 늘 더러운 상태, 먼지가 많이 묻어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주로 집에 들어가면 가장 먼저 하는 것이 발을 씻는 일입니다. 이웃집에 가더라도 발을 먼저 씻습니다. 그 중에 귀한 손님이 오시면 하인을 시켜서 발을 씻겨드리기도 했습니다.
그들이 집에서 발을 씻는 행위는 그들의 일상입니다. 늘 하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본문 속에서 발을 씻는 모습은 일상적이지 않습니다. 보통은 스스로 씻거나 하인이 씻겨주는데 예수님께서 발을 씻겨주신 것이죠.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예수님께서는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셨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은 노예들이 하는 행위입니다. 당시 노예들이 어깨까지 두를 수 있는 긴 수건을 가지고 다니면서 허리에 수건을 졸라맬 때가 있는데 그 허리에 수건을 질끈 묶을 때는 노예들이 섬기기 위해서 갖추는 태도라고 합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제자들 앞에서 노예와 같은 자세로 섬김을 보여주고 계시는 다소 충격적인 장면이 아닐 수 없습니다. 분명히 그들의 관계는 스승과 제자이고 창조주와 피조물입니다. 엄청난 거리차가 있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 거리차를 먼저 좁히고 들어오셔서 더 낮아지시고 당시 노예 등의 비천한 사람들이 하는 일을 자발적으로 하시며 진짜 섬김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섬김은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단순히 발을 닦는 것 정도가 아니라 우리의 죄를 닦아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섬김의 극치를 보여주신 사건입니다. 만일 예수님의, 사실 예수님의 사역 전체가 바울 사도의 고백처럼 종의 형체를 입고 세상에 오셔서 보여주신 섬김으로 집약되고 또한 섬김으로 귀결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창조주께서 비천한 피조물이 되신 것 자체가 인류를 살리시기 위해 불편을 감수하신 섬김이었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사역 전체가 우리가 가야 할 길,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들을 친절하게 알려주신 섬김이며, 예수님께서 짊어지신 십자가 역시 무거운 죄의 짐을 짊어지고 가시며 우리를 살게 하신 희생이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사랑 표현이었습니다.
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의 사랑은 먼저 섬기는 사랑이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사랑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닮아가야 할 사랑이기도 합니다. 사실 말로 하는 사랑은 아주 쉽습니다. 그것은 주로 사기꾼들이, 소위 제비 혹은 꽃뱀이라고도 하는 그런 사기꾼 같은 사람들이 순진한 사람을 꼬실 때 말로 하는 사랑을 많이 보여주죠. 그러나 아무리 그런 사랑의 말들을 쏟아놓는다 하더라도 그것은 가볍고 그런 사랑은 가치가 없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교회 안에도 사랑이라는 말을 자주 사용하지만 말로만 하는 사랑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 안타깝습니다. 말로는 얼마든지 바울처럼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 같고 얼마든지 이웃에게 자신을 내어줄 것 같은 사랑 표현을 하지만 자신은 손해를 보거나 섬기는 것을 꺼려하는 모습을 보면 그 사랑의 표현이 너무 가볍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달랐습니다. 늘 먼저 섬기며 희생하시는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네, 사랑을 보여주신 분이십니다. 사랑을 말로만 떠든 것이 아니라 섬김을 통하여 사랑을 보여주신 것이죠. 또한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하는 사랑으로 자신의 사랑을 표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먼저 가난한 어부를 찾아가셨고 소외된 자들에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하셨고 버림받은 사람의 친구가 되어주셨습니다. 멸시받는 세리의 손을 잡아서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사랑하는 척이 아니라 진짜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척은 오랫동안 하기 힘듭니다. 사랑하는 척은 할수록 점점 지쳐가고 에너지가 빠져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하는 척을 하던 사람들은 얼마 못 가서 고갈된 에너지로 서로에게 상처를 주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진짜 사랑은 포기하지 않으심으로 나타났습니다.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도 믿지 않고 시골로 귀향길을 떠났던 제자들을 찾아가셨고 의심하던 도마에게 차근차근 다시 설명하고 보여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도 고향으로 제자들 여섯 명을 데리고 가 다시 어부 생활로 돌아갔던 베드로에게 찾아가셔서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떼를 먹이라 라고 하시며 다시 붙잡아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포기하지 않는 사랑은 내가 너를 고아와 같이 내버려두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확증되기도 했습니다. 포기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영원한 사랑을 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 사랑은 우리에게도 흘러왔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말 못할 기도도 들으시고 각 사람에게 맞는 저마다의 길을 세밀하게 지도해 주시며 쓰러지고 넘어지고 불경한 모습을 보이기도 여러 번 했지만 한 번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잡으셨던 그 손이 있었기에 우리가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사랑법입니다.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셔서 직접 섬김으로 보여주신 사랑. 나는 여러 번 포기했어도 한 번도 포기하지 않으셨던 영원한 사랑. 그 사랑이 우리를 여기에 있게 하였습니다. 우리도 그런 예수님의 사랑법을 배우고 익히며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라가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사랑이 예수님의 사랑을 닮길 원합니다. 너무나 연약하고 부족해서 사랑하는 척을 했던 때도 많이 있지만 주님, 우리가 이제 진짜 사랑을 하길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섬길 수 있는 사랑, 보여지는 사랑을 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사랑하는 척으로 지쳐가는 사랑이 아니라 끝까지 하는 사랑을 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서 예수님의 사랑을 배우며 범사에 예수님께까지 자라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더 사랑하게 하시고 진실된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오늘은 우리 새삶교회 간판을 이제 새로 제작하려고 합니다. 우리 지희자매가 디자인을 아주 세련되게 해주었습니다. 예쁘게 제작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지희자매가 로고, 주보, 또 간판 디자인을 헌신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희자매를 위해서, 어, 지희자매 앞길을 위해서 여러분께서 축복하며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제 오랜만에 주일 낮 예배를 함께 드렸습니다. 안전하고 은혜 가운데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함께 감사를 드리고, 어, 어제 함께 나누었던 말씀처럼 우리 새삶교회가, 그리고 내가 먼저 날마다 새로워져 가게 하옵소서라고 같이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중에 특별히 오늘 QT 내용처럼 날마다 새로워져 가게 하시되 예수님의 사랑법을 배우고 익혀가게 하옵소서라고 오늘 함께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마지막 때를 준비하며 오늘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